2001년 강원 학생수련원으로 문을 연 이후 강원 외국어 교육원을 거쳐 2021년 강원국제교육원으로 새롭게 개원했습니다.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보편적 세계 시민을 육성하는 강원국제교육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세계 시민, 누가 세계 시민인 거죠?
It's me.
더 정의롭고 평화로우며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드는데 앞장서는 사람이 바로 세계 시민입니다. 강원국제교육원에서는 생각하고 공유하고 행동하는 세계 시민을 육성하는 교육 캠프가 열립니다. 배려와 존중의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학교, 차별과 배타적 감정이 없는 평화로운 교실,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학생. 이렇게 다양한 문화의 감수성을 키울 수 있도록 찾아가는 교육을 진행하고 다문화 학생들을 위해 한국어도 지도합니다. 또 글로벌 학생 동아리, 다문화 가정 캠프, 멘토링을 통해 균형감 있는 분위기를 형성하도록 지원합니다. 영어, 중국어, 러시아어, 베트남어, 일본어까지 제2 외국어 체험과정과 진로 연계 외국어 캠프 등 체험 중심의 다양한 외국어 수업으로 진취적이고 적극적인 학생으로 거듭날 수 있는 곳. 영어교육 포럼, 수업 전문가 되기 연수 등 교사들의 수업 역량 강화와 지속적인 성장을 지원하는 곳. 강원국제교육원은 세계와 소통하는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외국어 교육에 더욱 힘쓰고 있습니다. 지구촌의 다양한 이슈에 대해 공감하고 소통하는 학생. 교실 공간을 넘어 세계의 교실과 연결된 수업. 교육 문화 협력을 통해 세계와 교류하는 학교. 강원국제교육원은 강원교육의 국제교육교류 중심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강원국제교육원은 시설도 남다른데요. 다양한 주제별 강의가 진행되는 강의실, 체험학습실, 다목적 체육실과 온라인 스튜디오에 탁 트인 동해바다와 설악산을 마주할 수 있는 숙박실과 우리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우주 최강의 맛 밥스테이션 등이 갖춰져 있습니다. 이 모든 걸 누릴 수 있는 주인공 바로 여러분입니다. 강원국제교육원과 함께 지속 가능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보편적 세계 시민이 되어보시기 바랍니다.